고흥 석류농장에 왔습니다. 레드팜입니다. 세월이 묻어나는 간판입니다. 이번 축제 요리를 담당해 주실 로즈마리 선생님이 오셨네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
<laughs> 석류농장에 웬일로 오셨어요?
석류 좀 따러 왔어요.
아, 네. 이번 요리에 석류가 들어가나 봐요. 물론 석류 축제니까 석류가 들어가겠죠?
네, 석류 축제 때 사용할 에이드 만들 거 석류 좀 가지러 왔어요.
네.
이쪽으로 와보세요.
네.
여기서 보면
석류가 정말 빨갛게.
여기가 이 밑으로 촬영을 하면 너무 예쁠 거예요. 너무 예쁘죠?
네, 너무 예뻐요.
탐스럽다.
네.
여기서 보면 지금 탐스러운 석류들이 주렁주렁 아주 그냥.
우와. 우와, 가봐야 되겠어요. 이게 바로 고흥의 석류랍니다. 보시죠? 농장의 석류가 너무 예쁩니다. 여기도 친환경 재배를 한다는 게 이렇게 바닥에 풀이 그대로 있습니다. 예, 건강한 식자재를 위해서 이렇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 보십시오. 와, 정말 대단한 석류 농장입니다. 자, 이렇게 자연스럽게 벌어진 석류 좀 보세요. 와, 석류의 계절입니다. 확실히. 주렁주렁.
내가 생각할 때 이게 제일 쉬워요.
네.
일부 감도 재배도 해봤는데, 감.
네.
약 한 번 안 치면 다 없어져 버려.
네.
태풍 와도 없어. 이건 태풍 와도 떨어지지, 잘 떨어지지 않아요.
그래요.
예.
저는 이렇게 늘어지니까 태풍 오면 다 떨어질 것 같은, 그렇지 않네요.
아, 그렇습니다. 태풍이 두 번 왔잖아요.
네, 이번에 좀 많이 왔잖아요. 3번 왔잖아요, 사실은.
그래. 예, 세 번, 그대로 좀 달려 있잖아요.
네. 그대로, 네.
그 이제 이게 많이 떨어졌어요, 이게.
예, 예, 예.
이게 지금 거의 다 수확을 한 거예요, 이것도.
네.
저 일부 안 따고 쳐져 있잖아요, 지금.
네, 네. 쳐져 있는 것도 많더라고요, 이렇게.
예, 여기요.
네, 네.
이렇게 딴 데도 이렇게 있는 거예요.
네.
이게 한 2,000, 한 500주, 2,700주 될지 몰라요.
음.
세 번잖아요. 우리 서울 현대백화점 19개점에 납품을 합니다.
네.
제품을,
네.
파우치하고, 원액 병.
네.
우리 같이 일해보자는 거예요. 명인명촌.
음.
그러니까 서울 백화점 명인명촌 코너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 18사람이 이제 시작을 했는데, 그럼 명품이란 게 도대체 뭐냐?
음.
해마다 올라가 봤어요. 그러니까 첫해 시작할 때, 예를 들어 어떤 게 명품이냐? 이제 비료 많이 않고, 화학약 잘 안 치고, 이거 명품이다, 그거예요.
음. 안 하고. 네, 네.
그러니까
자연농법.
이제, 이 처음부터 차로 풀을 벤 겁니다, 배.
그니까. 네.
차로, 풀 베는 차가 있어요.
예초기?
예, 차가 있어요, 차.
예초기? 아. 이게 이제 넓으니까 차로 가서 이렇게 풀을 베시는 거죠?
예, 예, 풀은, 예, 그렇죠.
네. 관리기 같은 거?
예, 관리기 말고, 풀 베는 기계가 있어, 차가 있어, 차가.
풀베기. 네.
이 가장 힘든 게 뭐냐면은, 풀과의 전쟁.
맞아요. <laughs>
이게 풀이 호랭이보다 더 무서운 거예요.
무서워. 호랑이보다 무서워.
아, 더 무서워요, 이게.
<laughs>
이 풀하고 전쟁이고, 나머지는 큰 어려움이 없어요.
음. 네네.
이게 소득이 어쩌냐, 이렇게 아쉽진 아니?
네네. 네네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10kg 생과.
네, 10kg.
10kg 생과 한 박스에 10만원, 11만원 합니다. 그러니까,
와. 생과.
생 열매.
그러니까요.
예.
예.
그러니까 이렇게 비싼 열매는 없어요.
그러니까요. 예.
없어요.
예. 음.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나라 전역이 분포되는 거 아니기 때문에 여기 적지 고흥이에요.
네.
고흥.
적지가 고흥이다.
예, 여기 적지.
네. 네.
여기, 예,
아열대 식물로서 이제 이만한 환경을 가진 데가 없죠.
예, 그래 이제 또 조금 올라가면 안 됩니다.
네.
아주 친환경적이잖아요.
정말. 네, 맞아요.
주위가 그렇고 공인은 특히 유독이 공인 공장에는 하나도 없습니다.
네. 네.
이쪽 여춘만 가더라도 난리잖아요.
네네.
광양만 쪽에 옛날 전어 축제도 하고 지금 전어 안 먹습니다. 지금.
음.
그러니까 고흥 청정 지역인데다가 온화하고 이걸 해보니까 시험 삼아서 전라북도 뭐 정읍이나 이런 데다 일부러 한번 나무를 주워서 심어라 하면 제가 안 돼요.
음. 아,
안 돼. 그러니까 여기가 공이 적지, 공도
안 되는구나. 특구네요. 그럼 특구, 석류 특구.
그렇죠. 이제 그러니까 이게 지적 표시대가 돼 있는 데다가 특산품이 된 거지, 이게.
네. 네, 네, 맞아요.
예, 여기가.